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장문의 이해 중 글의 제목 추론 풀이 비법을 보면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을 주의 깊게 읽어줘요. 글의 중심 소재와 필자의 태도를 파악해야 되겠죠. 세부 정보가 아닌 주제 수준의 포괄적인 표현을 골라줘요. 자, 그러면 글의 내용 같이 볼까요? The speed at which we form language. 우리가 언어를 형성하는 속도는, 즉 반응 속도가 되는 거죠. 대답하는 속도는 can carry, 담을 수 있습니다. Almost, 거의 as much meaning as the words we say. 우리가 말하는 단어만큼의 많은 의미를 담을 수 있어요. 자, 뭐가 중요하다? 우리가 속도가 중요하다. 발화 속도가. 자, 어떤 질문에 대해 대답하는 속도가 중요하다. 자, silence. 침묵은 is not neutral or meaningless. 침묵하는 게 중립적이거나 무의미한 게 아니다. 자, 이 침묵이라는 게 어떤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말해요. If a job applicant, 만약에 구직자가 hesitate too long, 너무 오래 망설이게 된다면 before responding, 응답하기 전에 to a difficult question, 어려운 질문에 관해서 in a job interview, 구직 면접에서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we may think, 우리는 생각할지도 모르는 거죠. The applicant, 그 구직자가 is at a loss for words, 할 말을 잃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Because of, 왜냐하면 being unprepared, 그 질문에 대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이 구직자가 응답을 늦게 하는 것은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된다 이거죠. We might, 우리는 interpret, 해석할지도 모릅니다. An awkward silence, 그 어색한 침묵을 해석할 수도 있어요. Following a confession of a love, 어떠한 사랑 고백 뒤에 이어지는 어색한 침묵을 해석할 수도 있어요. As indication, 어떠한 의미로, 어떠한 말로 해석할 수 있는데 that the addressee, 그 상대방이 does not feel the same way, 똑같은 감정을 느끼지 않는다라는 것을요. 자, 어떠한 고백을 받고 나서 그것에 대한 어색한 침묵이 흐르게 되면 자, 그 같은 마음이 들지 않는다라고 부정적으로 느끼게 되는 거죠. Other nonverbal cues, 다른 비언어적인 신호들은 may help inform, 알리는 걸 도울지도 모릅니다. Our interpretation of this silence, 이러한 침묵에 관한 해석을 우리에게 도울 수도 있다는 거죠. This is, 이것은 또한 a factor, 어떠한 요소가 되는데 when we communicate online, 우리가 온라인이나 또는 via text, 텍스트 메시지를 통해서 의사소통을 할 때 어떠한 요소가 되는 거죠.
Most modern messaging services and apps, 대부분의 현대의 메시지 서비스와 앱들은 tell us, 우리에게 말해주죠. When a message, 한 메시지가 has been read by its recipient, 그 수신자에게 읽혀졌는지를 알려줘요. And 그리고 so, 그렇기 때문에 an uneasy type of silence, 불편한 유형의 침묵의 can arise, 일어날 수 있는 거죠. When we know the recipient, 우리가 알 때 그런 일이 일어나요. 그 수신자가 has read our message, 우리 메시지를 읽었지만 but for whatever reason, 어떠한 이유에서 has not responded, 그 메시지에 대한 응답을 하지 않았을 때 우리는 뭘 느끼게 된다? 자, 그 불편한 유형의 침묵을 느끼게 된다. 역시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죠. This is often, 이것은 종종 referred, 언급되어집니다. To as leaving somebody on read. 자, 누군가가 읽음 상태로 두는 것으로 언급되어지는 거죠. And 그리고 is generally, 일반적으로 considered rude, 그것이 무례하다고 여겨져요. In online communication, 온라인 커뮤니케이션에서요. 역시 그 읽고 대답하지 않는 건 부정적으로 느껴진다. Compared, 비교해서 to face-to-face silences, 대면해서 하는 그 침묵과 비교해서, 즉 그 대면 침묵이라는 것은 one can still, 누군가가 여전히 read the other person's expressions, 그 상대방의 표정을 읽을 수 있거나 or body language를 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한 대면 침묵과 비교해서 these online silences, 이러한 온라인 침묵들은 feel, 자, 여기 있는 acceptable을 incomprehensible로 바꿔서 할게요. 이러한 온라인 침묵은 이해할 수 없는 거죠. And 그리고 can be even, 심지어는 more hurtful, 훨씬 더 상처를 주기도 해요. If, 만약에 sensitive or difficult topics, 민감하거나 또는 어려운 주제가 are involved, 관련되어져 있는 경우라면요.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a romantic interest, 그 로맨틱한 관심 대상이 leaving an invitation, 초대를 남겼다고 해요. For a second date, 두 번째 데이트에 관한 초대를 남겼고 그것이 on read, 읽음 상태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might be even, 훨씬 더 disheartening, 실망스러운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죠. Than, 무엇보다 a flat out rejection in many cases, 많은 경우들에서 완전한 거절보다 오히려 그 초대에 대해 응답을 읽고 나서 대답하지 않는 게 더 실망스럽게 느껴진다라는 거죠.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는 has created, 만들어 왔습니다. A new kind of anxiety, 새로운 종류의 불안감을 만들어놨죠. For humans, 인간들에게. Waiting for a response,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makes us, 우리를 만드는 거죠. Insecure, 불안하게 만들어줘요. As such, 그에 따라서 we are pressured, 우리는 압박을 느끼게 되는 거죠. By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에 의해서 to respond quickly, 빨리 응답을 해야 된다라는 압박을 느끼게 돼요. 자, 그럼 윗글의 제목으로 적절한 것은 모든 걸 포괄한 걸 봐야 되겠죠. 선택지 일 번. Verbal expressions, 언어적인 표현이 outweigh, 더 중요합니다. 뭐보다? Non-verbal cues, 비언어적인 그러한 단서들보다. 이거는 전혀 반대되는 내용이 되죠. 그럼 일 번은 답이 안 되겠죠. 이 번. Responding to silence in face-to-face interactions. 그 대면 상황에서 침묵에 반응하는 것. 자, 이거는 글의 일부만 담고 있기 때문에 이 번도 답이 될 수 없겠죠. 그럼 삼 번. Silence in communication. 의사소통에서의 침묵, 즉 the impact of non-response. 응답을 하지 않았을 때 어떤 영향이 있는지. 응답을 하지 않았을 때 부정적인 영향을 엄청 많이 설명하고 있었죠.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사 번. Various forms of online communication in the digital age. 디지털 시대에 다양한 온라인 소통 방식이 있었다. 너무 포괄적이죠. 오 번. Reading between the lines. Understanding poetic language. 행간을 읽는 법, 즉 시적인 언어 해석에 관련된 건 언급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선택지 삼 번이 모든 내용을 포괄하고 있기 때문에 답이 되겠네요.